우리 닌니는 조금 더 커서, 많이 더 커서, 쭉쭉쭉 더 커서 그때 하자.
쭉쭉쭉쭉. 간니닌니 다이어리.
장안의 화제! 에어팟 케이스! 오늘 간니닌니 니블리 카페에서 에어팟 케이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기 위한 가장 첫 번째 단계! 그렇죠. 파츠를 먼저 골라야죠. 예쁜 꽃 모양, 반짝반짝 하트, 수박 모양 등등 다양하게 골라보고 있어요. 에어팟 없는 간니닌니! 아쉬운 마음에 에어팟 케이스에 먼저 도전합니다. 건요! 졸업 선물로 곧 준비할 테니 참아요!
안녕하세요, 간니.
안녕하세요. 닌니입니다.
요즘 제 친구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에어팟을 많이 끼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중학교 입학하면 에어팟을 살 거라서 저는 이번에 인사동 니블리 카페 온 김에 미리 만들 거예요. 3개월 미리 만들어요, 에어팟 케이스를.
<laughs> 맞아, 3개월. 와, 우리 간니도 에어팟 엄청 갖고 싶어 하죠?
맞아요. 그리고 저는 제 친구들 생일 선물로도 만들 거예요.
친구들 중에는 에어팟 갖고 있는 친구들 있어요?
네.
진짜 선물용으로 좋겠다, 그지?
전 엄마한테 한 개 줄 거예요.
엄마도 에어팟 아직 없는데 그래도 만들어주고 싶어?
미리.
미리미리. 알겠어. 간니 얘기했잖아. 솜이 입양시켜 주시는데 도와주신 우리 고모한테도 선물해준다며.
맞아. 요게 고모 거.
<laughs> 알겠어. 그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자, 아까 파츠 미리 준비해 왔죠?
네.
이렇게 빈 케이스들 되게 많아요. 그죠?
네, 엄청 말랑말랑해요.
이쁘다. 자, 이 빈 케이스를 잘 꾸며봅시다.
네.
뭐 만드는 건 간단해요. 심플한 에어팟 케이스에서 컬러만 고르고요. 아까 골라놓은 파츠를 글루건이나 생크림 본드로 딱 붙여주면 끝! 그러나 각자의 개성을 살린 컬러와 파츠 구성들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디자인이 확확 달라지겠죠? 거기에 반짝반짝 블링 블링 보석도 붙여주고
여기 핸드폰 케이스 붙이는 이걸로 사용하고 있어요.
과연 간니닌니는 어떤 에어팟 케이스를 만들어낼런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꼭이요! 요렇게 생크림 본드 붙여서 뚜아! 끝!
우리 닌니가 유니콘을 엄청 좋아하긴 하지.
맞아? 네.
우와, 이거 지난번에 우리 인사동 니블리 카페에서 레진 목걸이 만들었죠?
네.
잘하고 다니네.
닌니가 만든 저 레진 목걸이 닌니의 최애템이에요. 아유, 이쁘다 이뻐.
완성.
참 쉽죠?
아주 쉽죠?
제가 유니콘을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유니콘 컨셉 이어폰 케이스.
이번엔 제 거랑 고모 거랑 제 친구 거를 할 거예요.
벌써 이렇게 디자인 해놨네.
이번엔 간니 거, 친구 거, 고모 거 선물용으로 만든다고 하네요. 간니야 뭐 손재주가 남다릅니다. 저보다 100배 아니 1000배 낫죠.
미리미리 세팅해놓은 본드를 살짝쿵 붙여준 다음 조심조심 붙여줍니다. 간니가 에어팟 이벤트에 자기도 참여를 한다고 하는데 미안하지만 간니는 절대 안 뽑아줄 거예요. 에어팟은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 거라고요.
됐다. 제 건 다 했어요.
벌써? 보여줘. 아, 이뻐라. 진짜 이쁘다.
에어팟 케이스 판매하는 곳이 엄청 많은데요. 디자인 어마무시 예쁜 아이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러나 에어팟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희처럼 만들어서 정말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에어팟 케이스를 만들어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쁘죠?
오, 고모 거 완성. 어머, 그 와중에 이건 누구 거예요?
엄마 거.
와우! 에어팟 없는 엄마 거!
엄마 거? 너무 고마워. 엄마 민트색 좋아하는데. 하트 뿅!
하늘색인데 드세요.
뿅! 야, 이거 뭐 케이스부터 사가지고 엄마가 빨리 에어팟을 사든지 해야 되겠구만.
케이스가 말랑거려서 다음에는 하드 케이스로 만들면 더 빠르게 잘 마르고 파츠가 더 잘 붙어있을 것 같습니다. 선물 받은 고모와 간니 친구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우와, 친구 받으면 엄청 좋아하겠다.
여러분도 나만의 에어팟 케이스 한번 만들어보세요.
진짜 어려울 줄 알았는데 딱 컨셉을 잡고 어떻게 만들지 생각을 하니까 되게 쉽게 만들 수 있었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직 우리 가족이 아무도 에어팟을 안 갖고 있죠?
네.
그쵸? 근데 이렇게 나는 사실 엄마는 케이스가 더 예쁜 것 같아. 그래서 이건 뭐 꼭 뭐 그것만 담으라는 법 있겠어?
맞아.
<laughs> 사고 싶다. <laughs> 자, 일단은 케이스 먼저 샀으니까 나중에 간니 졸업식 때, 네, 그때 하는 걸로 하고, 우리 닌니는 조금 더 커서, 많이 더 커서, 쭉쭉쭉 더 커서.
쭉쭉쭉쭉.
엄마 것도 너무 고맙고, 그다음에 우리 고모도 선물 받으면 너무 좋아할 것 같고, 우리 간니 친구 생일 선물로도 딱이네, 딱이야.
맞아.
아우, 우리 손재주, 아우, 황금손. 좋아요, 잘했어요.
여러분들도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에어팟 케이스 만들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이게 내가 만든 엄마 거, 이게 내가 만든 내 거.
<laughs> 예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트 뿅뿅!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